자, 이제부터 리코더 second part 한번 들어볼게요. 이 멜로디가 어떻게 되는지, second part가 어떤 부분에서는 주선율을 담당하고 어떤 부분에서는 대선율을 담당하는지 이걸 한번 들어보고 어떤 가락으로 흘러가는지를 들어보는 걸 먼저 해볼게요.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믹서를 그 파트별로 소리를 설정 이렇게 해놨는데 지금 이게 first, second, 이렇게 보여줘야겠다. First 리코더, second 리코더, third, fourth, fifth 이렇게 있는데요. 지금 second 리코더만 소리를 이만큼 키워 뻥튀기 해놨고 나머지는 소리를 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줄여놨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듣게 되면은 second 소리만 크게 들려요. 그거 잘 감안하고 second line이 훨씬 크게 들리거든요. 그 라인 소리 잘 들어보고 아, 이런 소리구나 하는 거 잘 기억했다가 이따가 연습할 때도 잘 써먹어 봅시다. 자, 들려줄게요. 자, 도입엔 안 나와요, second이. 이제 나옵니다. 셋, 넷.
자, 여기까지입니다. 들어보니까 어떤 부분에서는 멜로디가 나오고 어떤 부분에서는 어떤 그 대선율, 그러니까 반주해주는 선율이 나오죠. 대표적인 게 이제 A 파트에서는 아무 가락이 안 나오다가 B 파트 시작하면 얘가 메인 선율입니다. 레, 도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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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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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미, 미, 레, 도, 도, 레 여기 부분에 나왔다가요. 그래서 이게 메인 선율이 세컨 파트가 했다가 어디서부터 또 이게 자신의 메인을 넘겨주냐면 세컨 그 B 파트에서 12, 13, 14마디 갈 때 여기서 이제 메인 선율을 퍼스트한테 넘겨주고 얘는 대선율을 하게 되죠. 자, 이렇게 갑니다. 그래서 라라라 도레레레레 도도라 솔솔라 이건 완전 대선율 화음 반주해주는 파트고요. 다음에 또 어디서 넘어가냐면 C 파트에서 이제 메인으로 또 다시 나옵니다. 이게 메인 선율이에요. C 플랫 솔 레 시 파솔 라라라 시라 솔 솔 솔 솔 라 여기 부분도 다 메인 선율입니다. C 파트를 짧게 하고 이제 D에서 여기에서 메인 선율을 퍼스트한테 넘겨주고 얘는 반주 세션 미 미 파 파 파 파 레 안 나오다가 파 레 레 레 레 레 레 라 라 이런 식으로 또 이 파트에서 다시 주선율 라, 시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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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 여기서 나오다가 네 마디를 메인 선율로 하다가 레미 파라는 퍼스트한테 넘겨주고 여기서는 파, 레미 파파 이렇게 또 반주 선율로 가게 돼서 엔딩까지 해서 이렇게 흘러가는 형태로 세컨 파트가 진행이 됩니다. 요거 한번 연습을 이제 찬찬히 해볼 건데 오늘은 요 2파트 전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잠깐 끊고 다시 시작할게요.